오늘 저희 왓차에서 준비한 차량은 준대형 세단의 기능과 성능, 승차감, 정숙성, 거주성 다 이용하시면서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이용해 유일한 단점인 연비까지 개선되어 모든 부분에서 완벽한 조화를 이루고 있는 독보적인 대한민국 최고의 준대형 세단입니다. 풍부한 옵션과 함께 외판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실키로수가 사만 육천 킬로미터, 최상의 컨디션을 보유하고 있는 더뉴 그랜저IG 하이브리드를 이천육백구십만 원에 소개합니다. 반갑습니다. 왓차 정호근 매니저입니다. 자, 오늘 저희 왓차에서 준비한 차량은 현대자동차의 준대형 세단 더뉴 그랜저IG 가지고 나왔고요. 그 중에서도 승차감, 정숙성, 연비에 강점이 있는 하이브리드의 프리미엄 초이스 등급으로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 또 추가 옵션으로 안전하고 편리한 주행을 도와주는 스마트 센스 패키지, 파킹 어시스트 플러스, 또 프리미엄 초이스가 추가 장착되어져 있고요. 이 차량은 이천이십 년 구월에 태어났고 키로수가 대박입니다. 사만 육천 킬로미터. 하이브리드 차량인데도 불구하고 일 년에 만 킬로미터도 주행을 안 한 아주 훌륭한 주행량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왓차답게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하나도 없는 특 A급 차량이고요. 이 차량 또 중고차 구입하시는데 어느 정도 메리트가 있는지 저와 함께 상태와 기능들 꼼꼼하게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관부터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칼라는 가장 도시적이면서 세련돼 보입니다. 미드나잇 블랙이라는 명칭을 쓰는 블랙 바디를 가지고 있고요. 이 차량 역시 입고 후에 상품화 작업이 완료가 됐기 때문에 광이 이 정도입니다. 너무 깨끗하게 살아있고요. 자, 키로수가 짧은 만큼 또 전면부에 모래 튀는 적, 붓터치 하나도 없이 신차 컨디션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하얗고 먼 가시거리를 보장해주는 auto high beam 기능이 있는 full 엘이디 램프가 아주 깨끗하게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자, 마름모 패턴의 라디에이터 그릴, 사이즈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아주 웅장하고 고급스러우면서 세련된 모습까지 다 갖고 있습니다. 자, 반자율주행과 긴급제동 시스템을 위한 레이더 센서판이 현대 엠블럼과 함께 장착이 되어 있고요. 파킹 어시스트 플러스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어, around view 시스템을 위한 전방 카메라까지 옵션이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우측 헤드램프도 아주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자, 요즘에는 거의 대부분 정말 구십 퍼센트가 비대면 판매되고 있습니다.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 차량도 제가 꼼꼼하게 체크해 드릴게요. 자, 타이어 상태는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컨디션이고 하이브리드 전용 휠이죠. 블랙 투톤이라 이 굉장히 디자인도 예쁘고 이렇게 깨끗합니다. 자, 도어에서 보여지는 문콕 자국, 돌틴 자국, 붓터치 하나도 없이 아주 깨끗하고요. 썬팅 상태도 어, 이제 사만 킬로 좀 넘었기 때문에 아직까지 신차 컨디션 그대로예요. 차선 변경하실 때 안전하게 변경할 수 있는 후측방 감지 센서, 그 밑으로는 around view 시스템을 위한 후측방 카메라 다 되어져 있고요. 도어 안쪽 살펴볼게요. 자, 도어 안쪽도 외관과 마찬가지로 블랙과 메탈의 콤비 조화입니다. 자, 중고차 판매하는 영상이니까 사용감 저랑 같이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운전자 도어 트림인데도 완벽하죠. 자, 그 안쪽으로는 차선 이탈 보조 시스템, 티씨에스, 주유 버튼, 트렁크 버튼 이쪽에 있고요. 자, 스마트 키 두 개가 다 있습니다. 자, 시트 상태. 키로수가 짧다고 해서 모든 차가 전부 다 신차 컨디션을 가지고 있는 건 아니에요. 전 차주님이 관리를 또 어떻게 하냐에 따라 가지고 많이 틀려지는데 이 차량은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돼 있습니다. 전동 시트와 함께 요추판지 기능 잘 되어져 있고요. 아, 광이 아주 깨끗하게 살아있죠. 뭐 문콕 자국 하나도 없어요. 어, 완벽하게 관리가 잘 돼 있고요. 자, 어, 뒷타이어는 좋습니다. 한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는 컨디션이고요. 아, 휠도 완전 A급. 자, 리어로 넘어가 볼게요. 리어 썬팅. 기포 올라온 거 없이 완벽합니다. 자, 트렁크 윗부분도 물건 떨어져서 생긴 상처 없고요. 면발광의 리어 램프. 야간에 좀 존재감을 보여주고 있죠. 엄청 화려하진 않지만 굉장히 심플하면서도 세련된 이런 뒷모습을 가지고 있어요. 범퍼 하단부에 또 듀얼 머플러를 적용을 해서 굉장히 좀 스포티하고 고성능의 이미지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 왓차는 정직하고 투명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실번호판 공개하고 있는 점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트렁크 내부 체크해 볼게요. 프리미엄 초이스가 되어 있기 때문에 전동 트렁크 적용되어 있고요. 자, 그랜저답습니다. 트렁크 공간. 현대 자동차에서 가장 큰 세단이죠. 기함입니다. 넓고요. 이렇게 깨끗하게 관리가 잘 돼 있고, 전 차주님이 깔끔하게 사용하시려고 곳곳에 다 비닐이 그냥 있어요. 자, 여기만 있는 게 아니라 여기 현대 엠블렘도 보시면은요, 여기도 아직도 언박싱 안 하시고 그냥 사용하셨습니다. 아, 이런 모습 너무 좋죠.
자, 외관에서 보여지는 사용감 전혀 없고요. 자, 타이어는 우리 고객님들 제가 뭐 보수적으로 말씀드려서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말씀드리는데 거의 새 겁니다. 어, 뒷타이어는 바꾸신 지 얼마 안 되신 것 같아요. 자, 우측 썬팅도 영상으로 보시다시피 아주 깨끗하고요. 사이드 미러 좋습니다. 외관은 이제 비스듬하게 측면에서 보면 특히 검은색은 더 잘 보여요. 반사가 돼서. 문콕 자국, 돌핀 자국 잘 보이거든요. 항상 이렇게 보시기 바랍니다. 자, 도어 캐치도 깨끗하고. 어, 우리 고객님들 완전 무결점이에요. 지금 아주 작은 거 하나 고지해드린 게 없습니다. 자, 앞 타이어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자, 휠 컨디션도 완전 A급. 어, 우리 고객님들 저하고 이제 외관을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어, 저 믿으셔도 됩니다. 모래 튀는 적, 붓터치 하나도 없습니다. 이 차량 마음에 드신 분들 지방에 멀리 계신 분뿐만 아니라 그냥 가까운 데 계신 분도 편안하게 탁송 받아보세요. 시간도 아끼시고 비용도 아끼세요. 백 퍼센트 만족해 하실 겁니다. 실내 들어가서 실내 컨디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고차 구입하시는데 신용 문제 때문에 애로사항이 있으신가요? 저희 왓차는 중고차 구입하시는 고객님들의 부담을 덜어드리기 위해 여러 가지 캐피탈사와 협약을 맺어 다양한 금융사 중에서 고객님의 상황과 조건에 가장 잘 맞는 곳을 선별해 저금리와 안정적인 조건으로 최적의 할부 상품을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저신용 고객님들도 안심하고 이용할 수 있는 맞춤형 중고차 할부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복잡하고 어려운 절차 없이 고객님이 안심하고 차량을 마련할 수 있도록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 차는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니라 생활 필수품입니다. 그래서 저희 왓차는 고객님이 신뢰할 수 있는 파트너가 되기 위해 단순히 차량을 판매하는 것뿐만 아니라 어, 다양한 금융 솔루션까지 제공하고 있으니 걱정하지 마시고 전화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더뉴 그랜저IG 하이브리드 프리미엄 초이스, 저는 실내에 들어와 있고요. 자, 제일 먼저 계기판이 참 예쁘죠. 이 센터에는 차량의 다양한 기능들을 확인하고 컨트롤할 수 있는 컬러 티에프티 엘시디 클러스터, 양쪽 옆엔 슈퍼비전 계기판이 되어 있는데 왼쪽에는 어, 하이브리드에 관련된 정보들, 우측에는 속도계에 관련된 정보들 어, 따로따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핸들 상태도 뭐 이제 키로수가 사만 육천 킬로 탔기 때문에 당연히 뭐 함부로 사용하지만 않으면 거의 신차 컨디션 그대로입니다.
자, 왼쪽에는 블루투스와 오디오, 우측에는 트립 컴퓨터와 반자율 주행을 위한 smart cruise control 버튼이 잘 되어 있고요. 우측 넘어가 보시면 사이즈가 엄청 크죠. 십이 점 삼 인치 인포테인먼트 모니터입니다. 화면이 크기 때문에 운전하시면서 직관성이 굉장히 좋고요. 사용하시기도 되게 편리하시겠죠. 하이브리드에 관련된 모든 기능들은 이쪽에서 컨트롤하시면 되는데 연비 보이시죠? 어, 기름 냄새만 맡아도 갑니다. 자, 휴대폰 안에 있는 티맵, 카카오내비 여러 가지 어플들을 모니터로 송출해서 쓸 수 있는 홈 프로젝션. 오랫동안 차 사용 안 하실 때 발렛 모드 해놓으시면 굉장히 편리하시고요. 집에 있는 전자제품과 차와 연동을 해서 차에서 관리할 수 있는 카투홈, 이 다양한 고급 기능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전부 다 우리 고객님들 안전하고 편리한 주행을 도와주는 그런 기능들이니까 꼼꼼하게 잘 확인하셔서 잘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후방 카메라 체크해 볼게요. 자, 후방 카메라도 어, 이렇게 around view 시스템 다 되어 있고요. 옵션이 굉장히 잘 되어 있죠. 완전히 full 에이치디급입니다. 자, 센터 fascia부터 기어박스까지 외관부터 실내까지 우리 고객님들 이 차량 완벽합니다. 네, 저렴하게 중고차 금액에 어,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 공조 시스템도 사용하시기 편리하게 정리정돈 엄청 잘 되어 있고요. 당연히 운전석, 조수석, 열선 통풍 시트 되어져 있습니다. 자, 드라이브 모드, 전방 감지 센서, view 버튼까지 꽉 차 있고요. 버튼 방식의 전자 기어 노브, 어, 휴대폰 무선 충전 패드와 함께 유에스비 단자 잘 되어져 있고요. 닫으시면 깔끔하죠. 자, 전자식 파킹 시스템, 오토 홀드, 이 구 타입의 컵 홀더. 자, 시트 상태가 새 거예요, 고객님들. 외관부터 실내까지 자세하게 가까이서 보여드리고 있으니까 어, 현장에서 저하고 우리 카메라 감독님하고 둘이 체크하거든요. 고객님까지 삼중으로 체크 들어가는 거예요. 아, 완벽합니다. 전면 썬팅, 투 채널 블랙박스, 자, 하이패스는 위에다 꼽는 방식으로 다 되어져 있습니다. 이 열 넘어가서 이 열 컨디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더뉴 그랜저IG 하이브리드 프리미엄 초이스, 저는 이 열 시트 앉아 있고요. 뭐 가장 많이 사용하시는 앞열이 저렇게 거의 신차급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열은 사용을 더 많이 안 하시기 때문에 더 깨끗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완벽하죠. 자, 온 가족들 겨울에 따뜻하게 지낼 수 있게끔 열선 시트 되어져 있고요. 자, 이 열 시트도 제 눈에 보이는 거 있으면 다 말씀드릴 거고요. 제가 만약에 놓치는 거 있으면 우리 카메라 감독님이 바로 확대해서 이런 거 있습니다 라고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 고지해드린 게 지금 현재 아무것도 없습니다. 자, 시트가 새 거기 때문에 착좌감도 당연히 뭐 새 소파에 앉아있는 그런 기분 나겠죠. 이 현대 이 그랜저 같은 경우는 다른 차량들에 비해서 등받이 각도가 훨씬 더 편안하게 설계가 잘 돼 있어요. 이 장거리 다니실 때도 이 열에 앉으신 분들 어, 아주 편안하게 지낼 수 있습니다. 거기다가 헤드룸, legroom 공간도 영상으로 보시다시피 성인이 앉아서도 이 정도 넓이에요. 뭐 가족 이 패밀리카로 운행하시면 보통 자녀들이 앉을 텐데 아주 넉넉하고 편안하게 장거리 막 다니셔도 됩니다. 자, 이 센터에는 찬바람, 따뜻한 바람 직관적으로 맞을 수 있게 에어 벤트 되어져 있고요. 자, 팔걸이도 내려보시면 팔걸이와 함께 수납 공간 굉장히 깊죠. 자, 휴대폰 충전할 수 있게끔 다 되어져 있고요. 컵홀더까지. 이래서 뭐 현대자동차에서 지금 가장 고가고 가장 큰 차량입니다. 현대자동차의 기함인데 당연히 어, 아주 심혈을 기울여서 만들었겠죠. 하나부터 열까지 부족한 게 하나도 없습니다. 유일한 단점인 그랜저 같은 경우는 연비가 어, 조금 좀 좋지 않은 어, 이제 그런 상품인데 하이브리드까지 접목을 했기 때문에 그것까지 해소가 됐어요. 완벽합니다. 오늘 이 차량 가격도 좋습니다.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더뉴 그랜저IG 하이브리드 프리미엄 초이스. 저하고 외관하고 실내하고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뭐 키로수가 짧은 만큼 관리 상태까지 완벽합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신차 당시 출고 금액이 옵션 다 포함해서 사천백만 원에 출고가 됐던 차량인데, 야, 이렇게 관리가 잘 돼 있고 이 성능 좋은 더뉴 그랜저IG 하이브리드를 왓차 고객님께 이천육백구십만 원, 이천육백구십만 원에 아주 좋은 금액에 소개할 수 있게 됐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이천만 원 중반대에서 그랜저 하이브리드 차량 구입하실 생각 있으신 분들 이 차량 관심 있게 봐주시고요. 어, 중고차라고 하더라도 한번 구입하시면 잔고장 없이 만족도 있게 오랫동안 잘 타셔야 되니까 너무 저렴한 차량보다는 어, 비용이 조금 들더라도 완벽하게 관리가 돼 있는 그런 차량 구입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오늘도 저희 왓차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꼭 저희가 리뷰한 차량이 아니더라도 중고차 관련해서 문의사항 있으시거나 고객님들 타고 다니는 중고차 판매하실 때는 저쪽에 있는 저희 대표번호 저쪽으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오늘 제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오늘도 좋은 일만 가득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